저 지금 퇴실하려고 하는데 뭐 여기 신기하게 이렇게 적혀 있어요. 가져가도 된대요. 다 가져갔다. 아니네, 붙어있네. 오늘 하루는 또 어떤 재미난 일이 있을까? 숙소까지는 1km 정도 거리가 되는데 제주도 걷다 보니까 1km라고 하면 왜 이렇게 별거 아닌 것 같지? 사고방식이 좀 잘못됐어. 안녕하세요. 메밀막국수, 메밀만두, 수육 이렇게 해주세요. 큰일 났다. 어디다 놨지? 몰라, 광고하는 거 있잖아요. 로션 말고 선크림? 수육. 수육만 봤을 때는 여기 훨씬 더 약간 맛있어 보이는데. 네, 감사합니다. 하고 메밀만두. 소금만 살짝 찍어서. 무슨 만두지? 약간 밀면은 이런 느낌. 원래 위에 계란이 하나 있었는데 제가 먹어버렸어요. 부이사. 야, 뭐해? 어디야? 구독해야겠다? 아, 안 불러. 오, 괜찮은데요? 뭐 야외도 이렇게 있고. 부활리 모르겠어요. 뭐 봐야 된다고 하니까 뭐 지 알아서 알려주겠죠? 머리 좀 살짝 고정을 할게요. 사색에 잠긴다. 하루 종일 걷고 있다가 이러고 딱 그냥 가만히 있으니까 혼자 방송할 때 오디오 어떻게 쳐야 되는지 모르겠네. <laughs> 그리고 view. 저기 멀리 바다가 보여요. 발도 제대로 못 걷는데 무슨 헌팅이야. 뭘 걸을 수가 있어요. 뭐 나가서 뭐 사람을 만나도 하는데. 해수욕장을 좀 이동해 볼게요. 안 그래도 이동을 좀 하고 싶었으니까. 오, 이렇게 생겼습니다. 판포라는 단어를 태어나서 써본 적이 없으니까 나는 막 수류탄 파편 막 이런 것 말고 막 편파판정 이런 것만 해보다 보니까 오우씨, 오, 뚝배기 깨질 뻔했어. 아, 여기 슬리퍼를 신으면 안 되는구나. 와, 엄마. 강제 종료할 뻔했네. 와, 엄마. 내가 봤을 때는 옆쪽으로 가야 돼. 다이빙을 하고 싶은데 괜히 했다가 뚝배기 깨질까봐. 양말이 바로 하나 없어졌는데? 큰일 났다. 근데 왼쪽만 안 없어지면 돼요. 큰일 났다. 양말 하나 더 없어졌다. 큰일 났다. 대이밴드도 떼졌다. 혹시 제가 촬영하면서 먹어도 될까요? 다 썰어 주십니다.
네?
아, 이거 방송 중이어가지고. 아니지, 흑돼지가 흑돼지를 먹는 게 아니라 그냥 흙이 흑돼지 먹는 거지.
음.
고기 맛있죠?
네. 액젓을 그냥 푹 담그라 하셨어요. 저희 집안에서 170 안 넘는 사람 저희 엄마밖에 없습니다. 아빠 180, 저 100, 183, 형 180, 누나 174, 아, 그 다음에 어머님이 164. 나랑 똑같아도 상관없다 주야. 근데 오히려 너무 작은 건 힘들더라고. 만나본 적은 없는데 예전에 소개받았던 친구가 148 막 이랬는데 난 이 친구를 바라볼 때 허공을 바라봐야 되고 이 친구는 날 바라볼 때 내 젖꼭지를 바라봐야 돼. 제가 지금 제주도 한 바퀴 걷기 하고 있거든요.
오, 세상에. 몇 살이에요?
저 26이요.
아우, 예쁜 나이다.
<laughs> 아, 난 내가 못생겨진다 했을 때 에이 뭐 얼마나 심하겠어 했는데 많이 심하더라고. <laughs> 나 깜짝 놀랐잖아.
채널이 뭐예요?
돌돌수호라고. 아, 카카오맵으로 리뷰해드릴게요. 원래 그게 더 좋아요. 네, 감사합니다. 배가 이만큼 튀어나왔어요. 그리고 확실히 느낀 게 이 가방끈은 꼭 묶어야 됩니다, 여러분. 그래야 좀 어깨나 이런 데 부담이 덜해서. 그러니까 오늘까지 하면 4일째죠. 그리고 오늘 날씨는 제일 안 좋아요. 이미 비가 한 차례 내렸고. 그래서 이제 출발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기 지금 목줄 없는 개가 갑자기 저렇게 걸어왔어요. 보이셨을지 모르겠지만 갑자기 목줄 없는 들개 만난다? 유튜브가 오케이. 왼손으로 비비고 오른손으로 비비고 발도 비비면. 화요일날 제주도를 와서 벌써 토요일이 됐네요. 이렇게 제주도를 와본 적도 처음이지만 중학교 수학여행 이후로 길게 있는 적도 처음이네요. 요번 <laughs> 제주도 완주하면은 당분간 제주도는 없습니다. 아마 지금 8월이잖아요. 요번 연도까지는 없지 않을까. 내년에 진짜 날씨 좋을 때나. 아, 고양이도 오늘 아침에 만났어. 고양이도 오늘 아침에 만났습니다. 아, 너무 좋고 다 좋은데 질려. <laughs> 지금 여기 제주도에 와 계신 분들, 한 바퀴 도시는 분들 다 만나봤는데 다 포기하셨지 않았을까. 저는 그 이틀차 때 만난 그 두 청년이 너무 궁금합니다. 얘네 안 보여요. 이 친구들 중도 포기한 건가. 안녕하세요. 방금 인사하셨던 분들. 일부러 그러시는 건가? 내 스스로가 갑자기 의심돼. 내가 잘못 알고 있는 거라는 의심이 돼. 안 돼야 할 때 안 돼가 저게 아니잖아. 아니야, 100점은 아니었는데. 아니, 뭐 띄어쓰기야 나도 가끔 실수하고 하니까 상관없는데 맞춤법은 좀. 오, 뭐야, 코코몽이다. 저 이름 코코몽 맞나? 기억이 안 나. 코코몽 맞을 텐데. 그 소세지 원숭이. 제 시절에 유명한 거는 뭐 유캔도, 파워레인저, 매직포스 막 이런 거고. 그럼 뭐 테마파크 같은 건데 휴장하네요. 자, 로빙화 도착했습니다.
햄버거가 딱 하면은 손가락 한 마디 정도, 아, 손가락 딱 한 개 정도? 네, 칼로 잘 한번 잘라볼게요. 잘. 그래서 햄버거를 잘라서 먹어본 적은 없어가지고 이만한데? 하고 패티 속 재료는 빵이 흑색이네. 검은색이네. 엄청 맛있다. 양파를 그냥. 저요? 다섯 개는 그냥 가볍게 먹고, 아, 7개까지는 넣을 것 같은데. 좀 무리하면은? 5개 먹는 건 많이 보여드렸어요, 햄버거. 15km만 더 걸으면 돼요. 해안가 쪽으로 좀 걷고.
수호 형님 방송 잘 보고 있어요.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갑자기, 저쪽, 저한테 차가 와가지고 깜짝 놀랐는데, 이게 뭔 일이래? 아, 저한테 차 오길래, 왜 나한테 오지 해서, 설마 들이박는 건가 이 생각했는데, 겁먹었거든요? 근데 시청자분이 이렇게 샤인머스켓 하나 주시고 가셨어요. 쉣! 저 물 웅덩이에 발 담갔어. 큰일 났다. 신발 젖었다. 서울 가면 뭘 하고 싶다 이건 없고, 이 제주도 영상이 진짜 재밌게 올라왔으면 좋겠어. 새우한테 감사해. 내 발한테 미안해. 내 무릎 미안해. 내 발바닥 진짜 미안해. 내가 봤을 때 오늘 아침 그렇게 이동하고 하면은 내일 세화 못 가요. 그러니까 오늘 지금 컨디션 좋을 때 그냥 표선도 가야겠다 그냥. 아, 뭐 내일 컨디션은 내일 나에게 부탁하면 되는 거고, 오늘 컨디션은 오늘 제가 괜찮으니까 오늘 놀면 돼. 네, 내일의 최수호가 알아서 하겠죠 뭐. 자, 편슐랭 가이드로 할게요. 아무리 봐도 난 편의점을 제일 많이 다닌 것 같아요. 제주도 어디 편의점이 서비스가 좋고 어디 편의점이 이런 휴게 공간이 잘 되어 있나. 부이사.
어, 그래, 그래, 어.
오늘 제주도 오나?
어, 모르겠네, 왜?
너 방송에서 섬나라로 간다 이랬다며.
어, 섬나라가 제주도만 있는 게 아니잖아, 또.
그래, 알겠다. 섬나라만 제주도만 있는 게 아니잖아 이러는 거 보니까 그냥 이 새끼 버릴게요. 됐어, 그냥 혼자 완주할게요. 이 새끼는 그냥 연락을 제꺼버리네. 이 새끼 무조건 방송 볼 텐데.
여보세요?
야, 너 내일 올 거야 말 거야?
아, 오늘이든 내일이든 알아서 갈 테니까.
너 숙소 안 잡아놓을게.
일단은 잡아놔, 그럼. 좋은 데로 바꿔놔.
그냥 알아서 자라 그럴게요. 싸가지가 너무 없다. 어? 혹시 어제 날짜로 돼 있나요? 아, 어제 날짜로 돼 있네. 네. 지금 예약 안 되죠? 지금 혹시 숙소 방 있나요? 아, 네네. 그렇게 주세요. 아, 여기 숙소 들어오기 전에 방금 숙소 이제 잘 잡는다고 얘기했는데 하자마자 그냥 예, 분량이 없어서 그래요, 여러분. 제가 어르신들이 많다. 아버님 나이대들이 많습니다. 이런 데서 저 혼자 20대 청춘? 부끄럽구만.
문어 해물라면 하나, 꽃게 해물라면 하나.
이렇게 파전까지 왔어요. 먹고 만약에 배 안 차면 성게도 하나 더 시켜 먹을게. 제발 내일 날씨만 좀 좋았으면 좋겠어. 성자일출봉 보려고 딱 갔는데 해 묶이고 뭐 해가지고 별로여 봐. 저는 제가 준비를 하고 있었거든요. 기태가 우선 제주도에 도착을 했고, 그리고 이제 기태가 지금 숙소로 오고 있던 길이에요. 근데 지금 기태가 사고가 났습니다. 차량 사고가 나서 좀 심각하게 나가지고 제주도를 한 바퀴 도는 거를 못 할 것 같아요. 네, 지금 최대한 빨리 가주세요. 어떻게 지금.